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기존에는 대본을 만들고 그 대본을 읽으면서 녹음을 했었는데 오늘부터는 대본 없이 자막 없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대로 일단 이야기를 하고 책을 읽고 그 느낀 점들을 이야기하는 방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트랜서핑 해킹 더 매트릭스, 바딤 젤란드 지음, 정승혜 옮김, 정신세계사에서 펴낸 책입니다. 부제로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진짜 관찰자들은 이렇게 한다. 그리고 인터넷 교보문고에는 책 소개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자가 증식하며 인간의 창조력을 제한하는 인공 시스템, 매트릭스, 네트워크 속에서 진짜 트랜서퍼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행동하는가? 트랜서핑 오리지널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하는 이 책의 방대한 상담 사례와 냉철한 현실 분석이 자기 삶의 주인이 되려는 사람들에게 그 길을 알려줄 것이다. 바딤 젤란드의 리얼리티 트랜서핑은 일전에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죠. 네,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호불호가 또 많았던 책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트랜서핑 해킹 더 매트릭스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요. 일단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앞부분, 책의 앞부분을 조금 읽어보도록 할게요. 소 제목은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다 입니다. 우리는 네 가지 기법을 통해 자신의 세계의 층을 만들어낼 수 있다. 환경 설정, 주의의 빛, 영사기, 부메랑이 그것들이다. 이번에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살펴보자. 사흘 연속으로 고양이가 우연히 눈에 띄고 있는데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하루는 이웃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제 눈앞에서 죽는 것을 봤습니다. 그 다음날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 영화에서도 고양이가 죽는 장면이 나왔고요. 어느 날 밤에는 처음 보는 고양이가 저희 집 발코니로 뛰어들어 우는 일도 있었습니다. 저희 집은 5층인데 말이죠. 그 밖에도 서로 관련이 있는 것들, 그러니까 어떤 표현, 물건, 행동이 반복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질문을 했대요. 아주 단순하다. 당신이 주의를 고정하고 있는 것이 당신의 세계의 층에 쌓여가고 있는 것이다.
먼저 당신은 수신기처럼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정보의 흐름에서 어떤 신호를 받아들인다. 그리고 그것이 당신의 주의를 끌게 되면 똑같은 신호를 외부로 방출한다. 이런 식의 피드백이 반복되면서 그 신호는 점점 더 강해진다. 그리고 또 하나 사례가 나오네요. 저는 구직 중입니다. 저에게 들어오는 일자리 제안은 모두 유럽에 있는 큰 회사들이지만 전부 담배나 맥주 회사들입니다. 저는 술과 담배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회사들의 일자리 제안을 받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제 철칙에 반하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런 대기업들로부터 제안을 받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취업 준비는 잘 되어 가냐고 물어보면 저는 흡연가들과 맥주 회사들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제가 이런 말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이 눈에 더 띄게 되는 결과를 저 스스로 만들어버린 걸까요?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대답은 당신이 받아들이지 않겠노라고 안간힘을 다해 거부하는 대상은 당신의 생각을 지배하게 된다. 당신이 어떤 것을 단순히 거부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거부감을 꾸준히 내보인다면 주의가 그 대상에 고정되기 때문이다. 그 결과 당신은 현실의 거울에서 자신이 거부하는 대상을 돌려받게 된다. 술과 담배를 하지 않아도 좋지만 동시에 다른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울 수 있다는 사실을 의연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왜 다른 사람이 그들 자신이 되도록 허용하지 못하는가? 이번엔 또 다른 사례가 나옵니다. 최근에 222라는 숫자가 계속해서 눈에 들어옵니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직감으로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무심코 계기판을 보면 똑같은 숫자가 서너 개 연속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시계를 보면 이상하게도 11시 11분, 22시 22분처럼 똑같은 숫자가 반복되고요. 이런 일이 꽤 자주 일어납니다. 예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최근 몇 달 동안 계속 일어납니다. 이렇게 숫자의 형태로 나타나는 신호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또 이렇게 물었어요. 저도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볼까요? 아무 의미도 없다. 당신의 세계의 층에서는 당신의 주의의 빛이 비추고 있는 것이 주도권을 잡게 된다. 특히 그것이 당신을 놀라게 하거나 분노하게 만드는 경우라면 더더욱 그렇다. 그런 사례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
노숙자에게 혐오감을 느낀다면 계속해서 노숙자가 눈에 띌 것이다. 이웃이나 룸메이트로 인해 짜증이 났다면 어떻게든 그들과 마주치게 되어 있다. 당신이 예쁜 여자를 좋아하고 계속해서 예쁜 여자를 보기를 바란다면 그런 여자를 더 자주 만나게 될 것이다. 슈퍼마켓에서 거스름돈을 잘못 주거나 못된 식당 사장이 당신이 시키지도 않은 메뉴를 은근슬쩍 계산에 넣어버려 화가 머리 끝까지 났다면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될 것이다. 당신의 경우에는 계속해서 숫자가 눈에 들어오는 상황이다. 그 모든 것은 눈에 띄는 반복적인 숫자에 당신의 주의가 사로잡혔을 때 시작된 것이다. 사념은 어떻게든 세계의 거울에 반사되어 당신을 둘러싼 현실에서 물질화된다. 그 결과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나면 당신은 또다시 신기한 숫자를 보게 된다. 당신은 그 사실에 놀라움을 느끼고 그 감정이 충분히 강하다면 영혼과 마음은 한 지점에서 일치하기 때문에 거울 앞의 심상은 더욱 선명해진다. 그 이후부터는 이런 효과가 더 강해진다. 당신의 주의가 고정되어 있는 바로 그 대상이 그야말로 당신의 세계의 층을 가득 채우게 되는 것이다. 평범한 인간의 마음은 바로 이런 식으로 사념이 주변 현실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좀처럼 믿으려 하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지각 능력에 의해 결정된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는가? 정말로 내가 사념을 이용하여 이 모든 노숙자와 성가신 이웃들과 예쁜 여자들을 만들었다는 말인가? 그들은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사람들이고 단지 내가 너무 신경을 곤두세우고 그 사람들에게 주의를 집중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계속해서 눈에 띄는 것이다. 하지만 모든 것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지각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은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 어떤 사건을 목격했을 때 그것이 아주 이상한 현상임을 발견하고 놀라움을 금치 못할 때가 있다. 가령 당신을 감동시키던 사물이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인생에서 자취를 감추어 버렸을 때, 혹은 반대로 우연히 눈에 들어온 사물이 그날 이후로 당신을 끈질기게 쫓아다니기 시작할 때처럼 말이다. 여기에서 분명한 것은 지각은 아무 관련이 없다는 사실이다. 노숙자들에게 관심을 끊었더니 어느 날 갑자기 그들이 보이지 않는다. 다들 어디로 사라졌단 말인가?
연인을 만나 마음의 안정을 찾은 다음부터 길에서 예쁜 여자들을 보는 일이 줄었다. 이 세상에 예쁜 여자들이 사라지기라도 했다는 말인가? 길가에 아무렇게나 굴러다니는 쓰레기처럼 과거에는 몹시 거슬리던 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더니 거리가 깨끗해지기 시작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이런 현상은 모든 사람의 세계의 층이 저마다 일정한 자율성 또는 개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다. 세계의 층들은 겹겹이 쌓이거나 서로 얽혀 있지만 동시에 층의 주인들이 가진 주의의 빛이 끌어당기는 방향으로 저마다 독립적으로 움직인다. 현실이라는 큰 테이블 위에서 수많은 카드들이 한데 섞여 있는 것과 같다. 층의 주인이 특정 대상의 주의의 빛을 쏘아보내면 그 빛을 받은 대상이 아주 많이 몰려있는 영역으로 그의 층이 즉시 움직이기 시작한다. 사실 사념이 집중하고 있는 인물들이 모두 물질화되는 것이 아니다. 그들이 더 많은 곳으로 당신의 세계의 층이 이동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사례가 나오네요. 저는 작곡자이자 랩 작사가입니다. 저는 제가 쓴 가사의 내용이 저나 주변 사람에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을 자주 경험하곤 합니다. 어떤 노래를 만들고 한두 주가 지난 다음 그 가사 내용과 똑같은 사건이 뉴스로 보도된 것을 알고 충격에 빠진 적도 있었습니다. 온전히 제가 만들어낸 내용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쓴 가사였습니다. 말하자면 음악과 리듬을 듣고 머릿속에 떠오르는 내용을 1절의 가사로 담아낸 거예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제 그 사실을 확실하게 체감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50센트와 같은 가수들이 어떻게 랩을 작사하면서 그렇게 큰 돈을 벌 수 있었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은 유명세를 타기 한참 전부터 자신의 성공에 대한 랩을 해왔기 때문이겠죠. 이제 저도 의식을 가지고 주제를 골라 더 신경 써서 곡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사례에 대해서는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하지 않은 것 같다 라고 하네요. 또 다음 사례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납니다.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것이 맞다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사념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연재해가 일어날 것이라는 사념을 방출한다면 같은 재해를 겪은 다른 사람들의 머릿속에도 똑같은 생각이 떠올랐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인가요? 바딤 젤란드가 대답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우리 사념의 결과라는 의견은 트랜서핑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순수 은비교의 것이다. 다시 말해 절대적인 존재로 떠받들어지는 형이상학적인 것이다. 그리고 그런 의견에는 늘 오류가 있다. 우리는 물질적인 측면과 형이상학적인 측면으로 이루어진 이중세계 속에 살고 있다. 따라서 상반되는 것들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 물질 현실의 방정식에는 변수가 너무나 많다. 특별한 사건이 발생하면 그 결과로 어떤 치명적인 변수가 실현된다. 아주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의 인생에서도 일어나지 못할 일이란 없다. 지진때에 살고 있는데 지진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겠는가? 순수 은비교는 이를 당신의 사념과 불행이 가진 개연성 간의 상관관계로 설명할 수 있을 뿐이다. 게다가 이 세상에는 당신 말고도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다. 수많은 사람의 층이 같은 시공에서 얽히고 설켜 있는 것이다. 따라서 자기 세계의 층을 타인의 층과 완전히 분리하여 그 누구의 층과도 얽히지 않은 순수한 형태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당신의 층은 어떻게든 타인의 층과 반드시 얽혀있게 마련이며 거기서 분리될 수는 없다. 다만 재난과 재해에 대해 말하자면 그런 뉴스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당신 세계 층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확실히 커진다. 그러자 질문자가 말합니다. 제 세계의 층 중 상당 부분이 저의 사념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어떤 것을 갈망하는 마음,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었을 때는 실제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겠네요. 그러자 바딤 젤란드가 대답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흑백 논리의 원칙에 따라 기계처럼 돌아갈 정도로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실제 현실은 수십억 개의 1과 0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 결과 모든 사건이 동시다발적으로 확정적인 동시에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아주 복잡한 시스템이 만들어진다. 아마 당신은 우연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모든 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다고 말이다. 하지만 시스템이 지닌 복잡성으로 인해 우리는 현실의 확정적인 결과가 아니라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결과를 얻는다. 우리 자신도 아주 복잡하게 만들어진 존재다.
인간의 머릿속은 불이 켜지거나 꺼지거나 둘 중 하나인 램프 같은 것이 아니다. 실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 인간과 현실 간의 관계는 그보다도 훨씬 더 복잡하다. 따라서 만약 뭐뭐라면 어떻게 될까? 라는 예측을 세운다면 그것은 절대적인 법칙과 엄격한 알고리즘이 아니라 경향성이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말하는 것이다. 트랜서핑에는 법칙이라고 할 것이 없고 원칙만 있다는 사실을 이미 당신도 눈치채지 않았는가? 예를 들자면 갈망, 욕망하는 동시에 두려워하는 것이 크면 클수록 바라는 것을 얻을 가능성이 더욱 줄어든다. 하지만 당신이 두려워하는 마음을 조금 가진다고 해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이는 아무도 없다. 오히려 겨자씨만한 믿음만으로도 산을 움직일 수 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당신의 믿음이 얼마나 강해야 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여기에서 겨자씨만한 믿음은 그저 비유일 뿐이다. 그러니 절대적인 것은 없다고 보면 된다. 다행스러운 일이다. 모든 욕망 또는 아주 사소한 두려움까지도 곧장 실현되는 현실이었다면 이 세상은 혼돈 그 자체가 되었을 테니 말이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책들, 리얼리티 트랜서핑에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하는 그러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이해한 바로는 우리가 이제 생각이라는 것을 하고 주의를 집중하고 그러면 그러한 것들이 더 잘 보이고 더 잘 나타나기 시작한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만으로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는 없다. 왜냐? 이 세상은 다양한 원칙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한 겨자씨만한 믿음과 관련돼서도 이 저자는 그것이 비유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겨자씨만한 믿음, 그 믿음이 얼마나 커야지 그 일을 달성할 수 있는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알 수도 없다. 다만 그 믿음이 영향을 주는 것은 분명한데 그 믿음만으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이라고는 설명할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